등기부를 딱 들고 왔어요. 건물 등, 아파트 등기부를 딱 꺼내놓더니요. 도대체 없대요. 뜻의 등기가 어딨냐. 근데 아파트 토지 등기부에 뜻의 등기 있어요? 없어요, 거기. 그래서 뜻의 등기는 어느 등기부? 아파트 토지 등기부에 있다고, 토지 등기부. 그래서 여기 없다니까요. 그랬더니 아니래요. 자기가 봤대, 옛날에 어디서. 보긴 뭘 봐. 아파트 토지 등기 우리 때 봐요, 안 떼봐요? 그거 아무도 안 떼봐요. 그냥 모르는 거야. 그래서 이제 건물 등기부에는 대지권 등기만 있는 거고, 이제 대지권 뜻의 등기가 토지 등기부 해당 구의 직권 등기야. 자, 그다음 9번. 자, 승역지에 지역권 등기를 한 경우 요역지 지역권 등기는 등기하니 직권 등기가 인정된다. 그렇지. 줄그세요. 요역지의 지역권 등기. 거기 한 단어로 외워야지. 지역권 뜻의 등기 이렇게 이제. 지역권 뜻의 등기. 그 다음 10번. 자, 경락인 인수하지 아니한 부동산 위의 부담의 기입 등기는 등기하니 직권으로 말소한다. 그 줄거 볼까요? 첫 번째 제일 앞에 경락인 인수하지 아니한 부동산 위의 부담의 기입 등기. 경매가 딱 됐죠. 그럼 이제 보세요. 그러면 그 경락인이 이제 인수하는 등기가 있고 인수 안 하는 권리가 있죠. 자, 인수 안 하는 권리 아니에요. 어떻게 해야 돼? 말소해야죠? 어떻게 말소한다? 아까 얘기했잖아. 시험 지문에 경매, 공매 뜨면 다 뭐라고? 촉탁이라고. 촉탁. 자, 이제 말씀드릴게. 자, 경매 어디서 했어요? 법원에서 했죠. 그럼 보세요. 이제 갑이 경락 받았죠. 그럼 경락 받았으니까 갑 앞으로 소유권 등기 해야죠. 또 이제 대항할 수 없는 등기 말소해야죠. 경매 등기 말소해야죠. 그럼 뭔가 문제는 이렇게 경매 결과를 등기한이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그래서 경매 다 끝나면 법원에서 알려주는 거예요. 다 이렇게 이제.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돼. 시험 지문에 경매나 공매 같으면 다 어떻게 등기한다? 촉탁 등기한다. 딱 자르셔야 돼요. 그 다음 이제 문제 23번. 자, 요거 이제 기출문제 묶어놔서요. 자, 소송의 절차를 거쳐 직권으로 말소하여야 하는 경우가 아닌 것. 자, 1번. 자, 등기 신청 대리권이 없는 자가 신청대하여 이루어진 등기로 그 등기원인 사실이 실체한계와 부합한다. 자, 우리 체크하세요. 자, 대리권이 없는 자가 대리했죠. 그럼 요거는 우리가 등기할 때 각하 사유인데 몇 호 위반? 뭔지는 모르겠지만 절차 위반이죠. 3호 이하. 그러면 3호 이하의 등기가 실체한계에 부합하면 그 등기는 유효다, 무효다? 유효죠. 유효니까 직권 말소할 수는 없다. 그 말이 되는 거죠. 그건 유효한 등기예요. 유효. 2번 관할 위반 등기지만 등기가 실체한계에 부합한다. 자, 보세요. 29조 1호 2호 등기는 효력이 뭐다? 전 절대무효지. 실체한계 부합 안 따져요. 1호, 1호, 2호는 절대무효. 절대무효니까 발견되면 어떻게 한다? 직권 말소한다. 됐고.
3번. 자, 말소 등기하는 때, 자, 줄 그으세요. 말소할 권리를 목적으로 하는 제3자의 권리의 등기. 여기서 이제 승하수 처분됐으니까 어떻게 한다? 이것도 직권말소 등기. 말소할 권리를 목적으로 하는 등기. 자꾸 떠올라야 돼. 전세권 목적의 저당권. 4번. 1950년 경료된 근저당권 설정 등기, 말소 등기. 자, A의 저당권 1950년에 들어왔더라. 딱 보는 순간에 느낌이 뭔가 좀 이상한 등기죠. 요게 이제 직권말소 대상입니다. 그래서 우리 시험에 고문장 두 번 나왔어요. 옛날에. 자, 5번. 자, 가처분권자의 본안 승소 판결에 의한 소유권 등기를 말소하는 경우 가처분 이후 경료된 소유권 이전 등기 말소는? 그렇죠. 그거 체크해야지. 승소 판결에 따라 돼 있죠? 이렇게 해서 이제 보세요. 그러면 이제 가처분권자가 본안 승소에서, 자, 보세요. 소유권을 말소할 때 가처분 후 들어온 3자 명의 소유권 말소는 언제나 동시에 단독. 왜 단독? 판결에 의한 등기니까. 판결. 판결 받았으니까 단독 신청 그 말입니다. 그래서 5번 지문 오늘 한 5번 나올 거예요. 이제 첫 번째 나왔어요. 6번. 자, 공유 건물에 대해서 공유자 중 1인 소유의 지분만에 대해 경료된 보존등기 말소. 자, 2분의 1만 보존등기 했네요. 그 등기 효력은? 무효. 절대 무효. 발견되면 직권 말소. 그래서 이렇게 하세요. 이제 여기 직권 말소 파트 있죠? 여기가 이제 줄기가 이제 시험 나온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비교 쭉 해놓고 하나 끝났고요. 그 다음 이제 신청 파트 넘어가서 요거 봐야죠. 등기 신청 적격. 자, 보세요. 자, 또 올려보세요. 현재 우리나라 등기 신청 적격은 자, 누구에게 인정한다? 그렇지. 자연인과 법인. 또 하나가 비법인 사단재단. 그거 나와야죠. 그렇지. 비교. 이렇게 분리했어요. 보세요. 일단 세 가지 잘라야 돼. 자, 다시 적격은 누구에게? 자연인과 법인. 또 하나 이제 비법인 사단재단. 요 세 개. 그래서 요 세 개 이제 포함되는 거, 안 되는 거 잘라야죠. 이렇게 이제. 요 지문들은 이제 문제로 확인할게요. 자, 그 다음 장 가서 32페이지. 자, 주요 지문 보시고. 자, 1번. 자, 전후화살법에 의한 불관 적용된 염불사. 염불사 체크하고. 적격이 있다, 없다? 있다죠. 염불사. 염불사가 성격이 뭐예요? 요게 이제 비법인 사단이지. 등기할 수 있다, 결국. 그럼 2번. 자, 비법인 사단으로서 실체를 갖추고 있으나 주무관청부터 인가를 취득한 주택조합은, 자, 줄 그으세요. 주택조합은 원래는 성격이 뭐예요?
요거는 원래는 주택조합. 요거는 법인이에요. 법인. 법인인데 인가가 취소됐죠. 그러니까 이제 뭐다? 비법인 사단이 된 거지. 그럼 이제 그 주택조합 명의로 등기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원래 주택조합은 원래는 법인이에요. 이렇게 이제 법인. 3번. 자, 3번, 4번 묶어주시고. 자, 지자체도 당사자가 인정되므로 읍면도 적격이 있다? 자, 다시 잘라야죠. 자, 지자체. 지자체는 이제 시군 구까지, 읍면 이동까지. 시군 구까지고. 자, 그러면 이거죠. 시군 구까지는 여기는 법인이니까. 이제 법인 명의로 등기할 수 있다, 없다? 있다 되는 거고. 그럼 이제 읍면 이동은 법인이 아니죠? 지자체 아니니까. 그러니까 읍면 이동은 원칙은 등기할 수가 없다 그 말이지. 근데 예외가 뭐가 있다? 여기 리동이 이제 비법사단구역 그 밑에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일단 우선 이제 3번은 읍면은 적격이 있다가 아니고 없다고. 예외가 이제 5번이에요. 자, 동명의로. 동민들이 자, 법인사단을 설립하는 경우. 이때는 이제 리동 명의로 등기할 수 있다 없다? 있다 돼야죠. 그래서 이제 요거 놔야 돼. 자, 보세요. 리동은 이제 비법인 사단으로는 등기가 가능하다. 그러면 이제 읍면은 언제나 부정이겠죠. 그래서 3번, 4번 비교 가끔씩 떠요, 시험에. 됐고. 자, 5번. 자, 민법상 조합을 의무자로 한 저당등기는 신청할 수 없지만 딱 자르고. 자, 민법상 조합의 예는 뭐가 있다? 동업계약. 그 문제는 동업계약은 실체가 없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민법상 조합명으로 등기할 수는 없다 이렇게 돼야죠. 그리고 그 뒷단락. 자, 채무자로 표시한 근저당권 설정인은 신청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그러면 민법상 조합은 저당권 등기할 때 채무자는 될 수 있다 없다? 채무자도 안 돼요. 아무 실체가 없기 때문에 그렇겠지. 그래서 이제 보세요. 우리 시험 내는 스타일이에요. 최근 시험이 문장이 길어지죠. 이렇게 합니다. 문장을 두 개를 이어요. 이렇게. 한 번은 앞에는 맞게 뒤에는 틀리게 이렇게 해요. 또 내잖아요. 뒤집어놔요. 앞에는 틀리게 뒤에는 맞게 이렇게. 그래서 딱 보고 나서 아, 그 문장 그러면 안 된다고. 언제나 바꿔치니까 그렇겠지. 그래서 거기서 이제 자, 앞에는 맞는 말이죠. 맞고 뒤에 이제 저당권 등기할 때 채무자는 될 수 있다 없다? 채무자도 안 된다. 나와야 돼. 근데 문제는 그럼 민법상 조합 명의로 등기할 필요가 있더라. 어떻게 등기해요? 이제 민법상 조합이 아니고 조합원 전원의 합의로 등기한다. 이렇게 나와야지. 자, 6번. 자, 국립대학교는 학교 명의로 등기를 신청할 수 없지만 사립대학교는 학교 명의로 등기를 신청할 수 있다. 학교 명의는 다 안 되고 등기할 필요가 있더라. 어떻게 등기한다? 학교의 재단 법인명. 이렇게 나와야지.
자, 7번. 자, 병의 채무담보를 위해서 갑과 을이 저당 설정액을 체결한 경우 병은 근저당권 설정 등기 신청해서 자, 등기 당사 적격이 없다. 요거는 OX? 이제 보세요. 맞는 말이고 저당권 등기할 때요. 당사자는 누구예요? 언제나 설정자, 권자 둘만. 채무자 얘는 저당권 등기할 때 당사자 될 수가 없어요. 그냥 필요적 기록상일 뿐이야. 이렇게 이제. 그래서 그 7번도 이제 가끔씩 시험 뜨는 지문 좀 주의하셔야 돼요. 그 문제. 자, 8번. 17세인 갑은 보존등기 신청해서 당사 능력을 갖지 않는다. 자, 보세요. 17세의 갑, 요 17세 갑 명의로 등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이렇게 해서요. 적격은 자연인 그랬죠? 자연인 다 돼요. 일단. 그럼 저 자연인이니까. 저 자연인에 외국인은 포함 제외. 외국인도 포함되는 거겠죠. 그렇게 물어보겠지. 그럼 9번. 자, 태아로 있는 동안에는 태아 명의로 대리 등기를 신청한다. 태아 명의로 등기할 수는 없다. 그래야지 이제. 살아서 태어나면 그때 등기해 주겠죠. 그래서 이렇게 자르세요. 자연인과 법인. 자, 또.